우리 하은이 잘 잤어요, 하은이? 잘 잤어요? 잘 잤어요?
보라미 패밀리. 하은이 100일 사진 이곳에서 찍나봐. 너무 예쁘겠다. 잘 찍어보자, 하나. 여기서 예쁘게 잘 찍어봐요. 잘 찍을 수 있죠? <laughs> 아, 벌써부터 이렇게 웃는 거 보니까 잘 찍겠네.
먼저 고를 거예요.
아, 이 둘 중에요?
요렇게, 네, 요렇게 입어도 되고,
네.
요렇게 귀여운 거 수트 종류, 그리고 좀 여자 애기들은 요렇게 귀여운 거 요런 거 입혀주셔도 예쁘고요.
아, 네.
여자 여자한 거 좋아하시면 원피스 입혀주시거나 요렇게 치마 입혀주시거나
아, 보고 있죠? 아, 다 예쁘다.
다 예쁘긴 한데.
그쵸, 예쁜 것만 사니까 <laughs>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.
네. 아, 이거.
이것도 예쁠 것 같긴 하고. 이거?
얼마?
이거.
주황색 별로시면 보통 어머님들이 이렇게 all white로 해가지고 이렇게 보넷까지 천사같이 이런 식으로 많이 찍으시거든요.
흰색, 흰색으로. 아, 요런 식으로도.
이것도 예쁠 것 같긴 해.
잘 어울릴 것 같아요, 핑크색.
네. 이거 잘 어울릴 것 같아.
아, 모자도 엄청 많네. 우와. 우와, 여기 신발도 진짜 많다. 아니, 신발.
다 그 샵에서 사시는 거예요?
오, 그런가 보다.
네, 거기서 사는 것도 있고 모자 같은 거는 아예 안 파는 거예요.
양말.
저희 자체 제작한 거고, 액세서리 저기 엄마 찍고 계신 건 다 만든 거고,
우와.
아, 직접 만드세요?
우와.
저희가 떼다가 만들어요. 안 그러면
우와.
아, 1번.
골라주세요. 1번. <laughs> 귀여워.
오, 이런 느낌. 1번.
귀엽네, 아니?
너무 귀엽다.
2번.
이렇게 2번.
네, 요렇게. 엄마 3번.
모자 쓰는 거라나. 아.
얘가 좀 귀여운 스타일.
3번.
아까 그건 여자 여자하고 요렇게.
네.
아, 이쁘다.
뭐가 좋은 것 같아?
1번이나 2번.
뭐가 좋으세요, 언니? 1, 2번?
1번.
1번이나 2번
1번?
몇 개,
중에 1번?
한 개, 모자 한 개. 예, 옷 바꾸면 또
한 1번.
1번.
모자 바꿔야 돼서 요걸로 쓸까요?
1번, 1번.
이거 쓰고, 네, 여기 눈곱 한 번만 봐주세요, 어머니.
5,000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찍는 것처럼 하고
잠깐, 잠깐.
엄마 찍으라고 웃어주는 거야?
아이고, 어머, 너무 귀엽다. 잠깐만요. 모자 한 번만요.
자, 고개를 뿅 드시고. 오, 이렇게
아이, 잠깐, 잠깐. 아, 아, 잠깐. 응, 요거 볼 수 있어요.
여기 갈게요.
이렇게 들 수 있어요. 옳지, 옳지. 잠깐.
아, 잘했네.
아이, 귀여워.
왼쪽으로.
옳지, 여기, 여기, 여기. 하나. 우자, 우자, 우자. 고개 들어보자.
부담스러웠나 봐.
고개 들어보자. 고개 들어보자.
아, 잘했네.
오이구, 고생했어. 어머, 어머. 요렇게 공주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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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따따따따따따따. 발가락에 힘을 잔뜩 주고. 어머야, 하나, 하나, 하나.
둘, 셋. 아, 예쁘다. 아, 예쁘다.
엄마 목소리 듣고 있는 것 같은데.
하나, 둘, 셋. 아, 아이, 그랬어.
둘, 셋이고.
맘대로 해. 하나, 아우, 몸 표정이야. 어떡해. 하나, 아이고, 아이고, 야, 하나. 하나,
하나.
둘, 셋, 둘, 셋. 아, 야, 이거 얼짱각도를 제대로 배웠네.
하나. 입술 제대로 내가 뭐야?
머리 너무 마음에 들어? 나 너무 예뻐? 하나.
아이, 아!
어머, 예뻐라.
아, 이렇게
잘했어. 뭐 그런 눈빛으로 보려고 해. 뒷머리
음, 어,
어.
2번. 아우, 예뻐라.
2번. 2번 좋은 거.
되게 잘 어울리네요. 엄마, 3번.
귀여워.
뭐가 좋으세요?
오빠,
2번.
2번. 응.
네.
아빠가 딱딱 잘 고르시네.
2번.
까꿍. 아, 아. 어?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.
카메라.
하나, 둘, 하나, 둘, 아, 그, 하나, 둘, 까꿍. 아, <laughs> 괜찮아요. 할만해요. 하은아.
넘어간다.
괜찮아, 괜찮아.
아, 예쁘다.
아이고, 공주. 예쁘다. 하은아.
고개 조금만. 아이치, 아이치.
이모, 이모, 이모. 하나, 둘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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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.
아, 예뻐라. 이 자세가 편하구나.
아고, 아고, 잘하네. 조금만 더 해볼까? <laughs> 한번 기대해 볼게요.